이천이십사 년 충남신용보증재단 신용보증사업 안내. 소기업, 소상공인 등의 자금 융통을 위해 이천이십사 년 신용보증제도의 주요 자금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. 충남신용보증재단의 신용보증 주요 자금으로는 충청남도 소상공인 자금, 중소벤처기업부 소상공인 자금이 있습니다. 충청남도 소상공인 자금은 충청남도에 주된 사업을 가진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하여 지원하는 자금으로 충남신용보증재단에서 상담 및 보증서 발급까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충청남도 소상공인 자금은 고금리, 고물가 등 금융비용 증가 경영애로 완화를 위해 이 년간 이 점 오 퍼센트의 이자가 보전됩니다. 또한 금융회사와의 금리 상한제를 적용하여 대출금리는 삼 개월마다 변동되는 시장조달금리 기준에 따라 플러스 일 점 칠 퍼센트 이내로 진행되어 충청남도 소상공인의 금리 부담을 완화하고자 하고 있습니다. 업체당 오천만 원 이내에서 지원이 가능하며 개인의 신용평점과 업력, 신용평가 시스템, 매출액 등을 감안하여 보증금액이 지원됩니다. 상환 방법은 이 년 일시 상환 방식, 이 년 거치 삼 년 균등분할 상환 방식, 이 년 거치 오 년 균등분할 상환 방식이 있으며 보증 이용에 따른 보증료율은 연 일 점 영 퍼센트 이내에서 결정됩니다. 충남신용보증재단의 보증 신청 방법은 고객 편의 및 접근성 확대를 위해 비대면과 대면 방식으로 모두 신청이 가능합니다. 자세한 이용 방법은 홈페이지 참조 부탁드립니다. 충남신용보증재단의 자금 서비스는 충남 열네 개 지역 열다섯 개 영업점 및 출장사무소에서 상담이 가능합니다. 본점은 내포 신도시에 위치해 있습니다. 대표번호는 일오팔팔 칠삼일공입니다.